안녕하세요. 뉴스를 읽어드리는 남자 사이버 머니 뉴스의 소식통 리뉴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애널리스트 최근 BTC 강세 지난해 연말과 다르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크라켄 산하 리서치 기관 크라켄 인텔리전스의 리서치 총괄인 피트 휴미스턴이 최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최근 BTC 강세 랠리가 지난해 연말과 비교되고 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때와 지금은 확연한 차이점이 존재한다고 진단했다. 이와 관련해 최근 BTC 가격은 한 달 사이 2.9만 달러에서 4.8만 달러까지 가파르게 상승했지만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신탁에 대한 관심도와 매수세는 2020년 연말보다 못하다. GBTC 가격은 약 10%대의 마이너스 프리미엄을 나타내고 있으며 이는 기관 투자자의 BTC 투자 수요가 이전보다 감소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또 최근 BTC가 3만 달러에서 4.8만 달러까지 상승하는 동안 BTC 선물 시장 내 미체결 약정 규모는 지속적으로 감소했고 펀딩비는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을 유지했다. 이는 지난해 연말과 비교해 확연하게 다른 부분이라고 강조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데이터 BTC 채굴자 수익 6월 1에 57% 증가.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유투데이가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업체 글라스노드의 최신 on-chain 데이터를 인용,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채굴 수익이 6월 초 대비 57% 증가했다고 17일 보도했다. 이와 관련 유투데이는 올 들어 중국의 비트코인 채굴 단속 강화에 따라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는 큰 폭으로 감소했다. 지난 5월 비트코인 네트워크 해시 레이트는 180 EH/S 고점을 기록한 후 50% 이상 하락했다. 현재 비트코인 네트워크 해시 레이트는 저점 대비 약 25% 상승한 112.5 EH/S를 기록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회복세를 나타내고 있다. 중국 정부의 비트코인 채굴 단속 강화 이후 채굴 난이도가 낮아지며 유럽 및 미국 소재 채굴장들의 채산성이 향상됐다고 설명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블룸버그 전략가 규제당국 간섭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금을 대체하는 중. 블룸버그 인텔리전스 소속 시니어 전략가 마이크 맥글론이 최근 트위터를 통해 미국 규제당국의 간섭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금을 대체하고 있다고 전했다. 맥글론은 비트코인 시장의 급격한 성장 배후에는 돈과 금융의 디지털화가 있었으며 달러화는 여전히 우위를 확보하고 있으며 미국 규제당국의 간섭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금을 대체하고 있다고 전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30에서 50대 직장인 40% 지난해부터 암호화폐 주식 투자 시작. 뉴스원이 신한은행이 발간한 신한미래설계보고서 2021을 인용 30에서 50대 직장인 40%가 지난해 이후 주식, 암호화폐 등 위험자산 투자를 시작했다고 전했다. 이 중 30대의 33%는 암호화폐 투자 경험이 있었다. 암호화폐 투자자의 57.6%는 500만원 미만의 금액을 투자하고 있으며 조사 시점 기준 손실 비중이 56%로 수익 비중보다 높았다. 이번 조사는 지난 5월 28일에서 29일 30대, 40대, 50대 각 100명씩 총 300명에 대해 설문조사를 하는 식으로 이루어졌다. 다음 뉴스입니다. 아토즈 토큰 투자하면 5배 수익, 27억 원 사기, 징역 4년. 연합뉴스에 따르면 실체가 없는 가상화폐를 미끼로 투자자를 끌어모아 27억 상당의 뜯어낸 60대가 실형을 선고받았다. 울산지법 형사 9 단독 정재민 판사는 사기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진 60대 A씨에게 징역 4년을 선고했다고 18일 밝혔다. A씨는 아처즈 토큰을 러시아 에너지 관련 회사에서 발행한 가상화폐로 홍보했으나 가상화폐로서 기능이 없고 실체가 불분명한 것으로 드러났다. 다음 뉴스입니다. 7월 한국인이 가장 자주 쓴 금융앱 업비트.
YG앱 리테일 굿즈는 한국인 만 10세 이상 스마트폰 사용자를 표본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7월에 가장 자주 실행한 금융앱은 업비트로 실행 횟수가 26.1억 회로 조사됐다. 이어 토스 11.3억 회, 카카오뱅크 8.8억 회, 키움증권 영웅문 S 7.8억 회, 모바일증권 나무 6.6억 회, 삼성페이 5.4억 회, 증권통 5.1억 회, 신한쏠 5.0억 회 순이었다고 디지털투데이가 전했다. 7월 가장 오래 사용한 금융앱은 키움증권 영웅문 S로 사용시간이 12.3억 분에 나타났다. 이어 업비트 10.7억 분이었다. 한편 7월에 가장 많은 사람이 사용한 금융앱은 삼성페이로 사용자가 1,485만 명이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파일코인과 파트너십 체결, 개발자 보상 프로그램 진행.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블록비트에 따르면 익명성 강화 암호화 프로젝트 마스크 네트워크가 18일 공식 채널을 통해 파일코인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사용자는 마스크 플러그인을 통해 트위터의 파일코인에 업로드 및 다운로드한 파일을 사용할 수 있으며 트위터 친구에게 암호화 문서를 발송할 수 있다는 설명이다. 또 양사는 탈중앙화 스토리지 관련 개발자 보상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러 국영 전력업체 블록체인 기반 에너지 거래 플랫폼 출시 예정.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크립토 뉴스에 따르면 러시아 국영 전력업체 옌타네르고스빗이 최근 공식 채널을 통해 블록체인 기반 에너지 거래 플랫폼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옌타 네르고빗은 러시아 경제개발부 산하 주재 산하 관리국이 80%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에너지 대기업 로세티의 자회사다. 이와 관련 옌타 네르고빗은 해당 플랫폼은 신규 사용자를 전력 거래 시장에 자동 등록하고 smart contract 방식을 통해 규제 당국에 자동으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 현재 플랫폼 구축을 위해 민간 협력업체를 모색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최대 상업은행 디지털 자산 custody 서비스 시범 운영. 필리핀 최대 상업은행 유니온뱅크가 암호화폐 custody 업체 헥스트러스트와 디지털 자산 custody 서비스를 시범 운영한다고 코인데스크가 보도했다. 헥스트러스트는 먼저 은행 직원을 대상으로 파일럿을 진행할 예정이다. 유니온뱅크는 기관과 고객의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성숙한 디지털 자산 분야를 활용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파일럿 다음 단계는 은행 고객을 대상으로 완전히 상용화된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다. 이상 뉴스는 다 읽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